이게 저는 사실 지극히 좀 현실주의자라 그런지.
그냥 망막박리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많이 안타까운데 굉장히 노력하는 모습이 배울 점이라고 생각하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이 블라인드 라이프라고 하는 영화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
호텔리어를 꿈꾸는 한 청년이 망막박리라고 눈에 병이 있어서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거를 조금 숨기고 입사를 해서 열심히 노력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망막박리라고 나와 있는데 작중에 장애가 있는 거를 숨기는 또 보면은 뭐 유전성 망막질환이라고도 돼 있고 사실 정확히 어떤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일반적으로 망막박리라고 하면은 눈 속에 붙어있는 망막이라는 신경이 모종의 원인에 의해서 이제 떨어져서 시력을 좀 거의 잃을 수도 있는, 시력을 위협하는 상당히 큰 질환이 되겠습니다. 진단과 치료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는지 일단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망막박리 같은 경우 대표적인 증상은 처음에는 날파리 같은 게 보이고 이제 뭐 빛이 번쩍거리고 아주 미세한 이상이나 이런 걸로 생기는 경우가 많아갖고 놓치기가 쉽죠. 그러다가 이제 차츰차츰 뭐 가려진 것처럼 보인다, 일부분이 안 보인다, 이러다가 이제 어느 날 갑자기 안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이제 문제는 이제 그렇게 안 보일 정도로 되면은 사실은 망막박리는 많이 진행이 돼갖고 예후가 안 좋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망막박리는 보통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데, 수술을 해서 망막이 유착이 돼서 망막이 붙었더라도 시력이 전에 망막박리 상태에 따라서 잘 안 나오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망막박리 원인이 고도근시나 뭐 초고도근시처럼 근시도수가 높아서 망막이 얇아서 생긴 경우라면은 유착이 되더라도 원래 망막이 많이 얇아서 시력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청년이 그렇지 않았을까.
교과서상에서는 망막박리를 치료를 하더라도 다양한 후유증, 뭐 다양한 시력 장애가 남을 수 있다, 이렇게 이론적으로는 저희가 배우기는 하지만 이게 실제로 환자분이나 수술을 받으셨던 분들이 얼마나 불편함을 느끼는지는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저희도 설명해 드릴 수 있는 부분에는 좀 약간 한계가 있지 않나, 영화를 보고 나니까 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기서 시력이 뭐 5%이다, 아, 시력이라고 나오네?
네.
5%라고 나왔는데 정의하기 나름이라서 시력이 5%인지 시야가 5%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시력이라고 생각하면은 저희가 수치로 표현하는 거에 1.0이 100%면은 5%를 0.05로 본 것 같은데 그게 5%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수치로 표현하면은 0.05가 1.0에 비해서 뭐 5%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영화에서는 가져다가 쓴 것 같아요.
<laughs> 네.
아무튼 시력이 많이 흐리다, 그건 맞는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면은 이제 시력 장애가 있어서 처음에 호텔 가는데 막 회전문에서도 끼고 뭐 그 다음에 호텔 그 뭐 배우는 중에 얼룩도 못 봐가지고도 못 닦고 넘어지고 여러 가지 이제 우여곡절이 많잖아요. 제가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하면은 약간 자포자기하고 반 미쳐 있을 것 같거든요. 자기 꿈의 실현을 위해서 도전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고 먼저 우리 최현태 원장님은 어떤 생각이 좀 드시는지.
저도 이제 그렇게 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이제 호텔리어가 진짜 꿈이면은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스스로 연습을 계속해서 오류가 나지 않도록 하는데 연습한 일만 해야 될 것 같아요.
호텔 안에서 새롭게 갑자기 나타나는 일들은 대처하기가 어렵고 자기가 연습했던 거 그거는 충분히 성실하니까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계속 하던 일이고 그러면은 하겠는데 새로운 거를 배워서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택시기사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이제 하던 거 그냥 계속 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거든요. 이걸로 과연 이분이 운전을 할 수 있을까? 이런데도 잘 하고 계시더라고요. 또 물어보면은 어렵기는 한데 그래도 하실 수는 있다고 얘기를 하시고, 옛날에 그 권투 선수 중에 유명한 선수 있어요. 슈가레이 레너드라고, 이분이 망막박리거든요. 그래도 망막박리 수술 받고도 권투하고 챔피언하고 그러시더라고요. 물론 나중에는 뭐 힘들어졌지만 그래도 하던 거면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마이 블라인드 라이프라고 하는 영화 이야기를 나누어 봤어요.
이렇게 영화를 보면서 주인공의 삶처럼 의지를 가지고 열심히 하는 자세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저도 저렇게 안 보이시는 분들 되게 많고 그런데 안 보이시더라도 잘 생활하시는 분들이 꽤나 있으시고 다른 사람들도 도와주시는 분들 꽤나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몸 불편하시거나 그러시더라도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열심히 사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영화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